역시 또 갑오징어 잡고 싶어요. 식구들이 지금 계속 기다려요. 전화도 오고 많이 잡아오라고. 다섯 명이서 나눠 먹기 너무 작습니다. 아직도 배고파요. 더 잡아야 돼요. 어, <laughs> 벙어리 한 마리 나왔습니다. 벙어리. 이야. 으아야야. 자, 점프로 얼굴만 합니다. 안녕하세요, 점프로입니다. 오늘은 화려한 외출을 나왔습니다. <laughs> 민물 낚시하다가 오래간만에 쭈꾸미 낚시를 왔습니다. 잠을 설쳤어요. 한 두 시간밖에 못 자고 나왔는데 너무 기대가 됩니다. 처음에 이게 쭈꾸미 낚시 나가는데, 아, 기대, 기대 반, 걱정 반, 어떻게 될지, 과연 민물처럼 떼쭈꾸미를 잡을 수 있을까? 열심히 해가지고 집중해가지고 겁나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점프의 쭈꾸미 낚시 여행 시작하겠습니다. 영흥도에서 네 시 반에 이제 네 시에 집결해가지고 잡고 출발을 했는데, 아, 초보자도 백수, 이백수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제 점프로가 진짜 백수, 이백수 할, 할, 할 수 있는지 한번 열심히 해가지고 잡아보겠는데, 장비빨이 장난이 아닙니다. 허허, 이 정도면은 이백수, 삼백수, 오백수까지 가능할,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역시 쭈꾸미 낚시는 장비빨이 좋아야 됩니다. <laughs> 폼생 폼사입니다. <laughs> 자, 기대하십시오. 점프로가 쭈꾸미 낚시에 와서 진짜 여기서도 저 점프로가 될 수 있을지 한번 기대해 주십시오. 자, 출발하겠습니다.
애기 축광기.
자, 점프로는 문어만 잡습니다. <laughs> 여기 문어가 숨어 있어요. 이 문어인지 쭈꾸미인지. 아, 아, 나왔습니다. 자, 역시 떼쭈꾸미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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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거 바로 받아, 받아 먹어도 되겠습니다. 받아 먹어도 되겠어. 감이 좋은 건지 장비빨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저도 갑오징어 잡고 싶어요. 식구들이 지금 계속 기다려요. 전화도 오고 많이 잡아오라고. 자, 우리 식구에 다섯 명이서 나눠 먹기 너무 작습니다. 아직도 배고파요. 더 잡아야 돼요. 자, 욕심냈습니다. 두 애기를 두 마리 달아가지고. 자, 자, 근데 요게 수박같이 생긴 게 잘 먹습니다. 두 마리인 줄 알았어요. 돌을 갖고 나왔어요. 돌. 이야, 역시 수박입니다. 수박.
어, 갑이다. 새끼 갑이네.
자, 이쁘게 생긴 놈이 하나 또 나왔습니다. 우와, 이야, 잘생겼다. 아주 맛있게 생겼습니다. 맛있게. 잘 나옵니다. 너무 잘 나옵니다. 어. 이 쭈꾸미 낚싯대하고 감 싸움입니다. 감. 먹는 감이 아니라 느낌. 이야, 쭈꾸미도 좋은데 갑오징어도 많이 잡고 싶어요. <laughs> 덩어리 한 마리 나왔습니다. 덩어리, 덩어리. 자, 이래서 전 프로입니다. 자, 자, 대어를 걸었습니다.
자, 걸렸는데 점프로 애기에 정확하게 걸렸습니다. 이거는 내 겁니다. 너무 많이 잡아서 양보하려고 해도 집에 식구가 너무 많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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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타 이 피 갑오징어 쭈꾸미 이렇게 잡으래도 못 잡겠습니다.
찌먹고 이게
우와. 갑오징어는 수박을 먹고, 우와, 우와. 우리, 우리 와이프가 삼십 분마다 전화가 와요. 언제 오냐고. <laughs> 물 끓이고 있습니다. 자, 저는 한 마리씩 안 잡습니다.
일 타 이 피만 씨를 말려. 씨를 말리구만.
저는 한 마리씩 안 잡아요. 두 마리씩 잡아야 돼요.
우와, 짱이다.
자, 이래서 전 프로입니다. 자, 왜 두 마리를 잡을 수 있나? 이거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무딘 거, 무딘 겁니다. 무뎌. 하나 올라탄 것도 모르고 두 마리 올라타야 이 느낌이 옵니다, 저는. 자, 우리 아들들아 기다려라. 아빠가 한 세 시간만 있으면 간다. 오늘 한번 배 터지게 먹어보자. 자, 잘 나옵니다. 감이 떨어져서 그렇지 피곤해서. 어, 으아. 제일 큽니다.
근데 라인이 없습니다. 라인이.
아, 아, 안 들어갑니다. 나중에 먹겠습니다. 자, 마무리할 시간이 왔습니다. 겁나게 잡았어요. 장비빨인지 점프의 촉인지 자광 무지하게 잡았습니다. 점프를 조카 보시겠습니까? 예. 얘들아 기다려라. 바로 간다. 이거 들고 바로 간다. 오늘 겁나게 잡았습니다.
가비가 오십 퍼센트, 쭈꾸미가 한 오, 육십, 한 칠십, 팔십.
저는 쭈꾸미 잡으러 왔는데 오늘은 이게 자원이었습니다. 이거 한 오십 마리 나왔어요. 으아, 자, 으아, 자, 자, 이 정도면은 겨울 내내 먹, 먹을 수 있습니다. 이래서 생활낚시, 생활낚시 하는군요. 저도 민물 잡아가지고 이제 생활낚시로 넘어가야겠습니다. 이야, 우와, 무지개 먹겠습니다. 아니, 배 터지게 먹겠습니다. <laughs>
이게
이야, 으아, 야, 야, 자, 자, 으아, 저, 저, 으아. 자, 이런 게 영흥도에서 겁나게 나옵니다. 자, 으아, 너무 맛있게 생겼습니다. 자, 자, 점프로 얼굴만 합니다. 아닌가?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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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냐, 이게 뭐냐, 이게 뭐야. <laughs> 영흥도에서 무박으로 치러진 쭈꾸미 낚시여행 너무 재밌었습니다. 낚아내는 손만 놓아주는 미덕은 아닙니다. 이거는 먹을 겁니다. 이거는. 다음에는 또 민물, 민물 낚시여행도 꼭 봐주시고, 또 기회가 되면 또 어, 영흥도에서 또 쭈꾸미 낚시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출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점프로의 떼붕어 티비였습니다.